형, 일단 오세요.
와, 이거 짱인데?
이게 요즘에 되게 핫한 거래요.
이거 내가 어렸을 때 너무 가고 싶었었던 거든.
뭐지? 형 리틀 준이를 위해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왔습니다.
아, 어머머머머머. 너무 이쁘다.
이게 어렸을 때 괜히 갖고 싶었던 건데 못 가졌었던 건데 이걸 사왔더라고, 이 큰 거를.
야, 풀세트로.
둘이 공감대가 있는 거죠.
그렇죠.
준이를 위해서 형이 이걸 만들어.
뭐라고?
준이를 위해서 형이 이걸 만드는 거야.
안 좋아하시는.
이거 만들 거 이거 다.
아니야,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그렇지, 요즘은 또 조립을 좀 해야 돼요.
저희 그리고 눈도 잘 보여야 돼요. 저게 조금해서.
그렇지.
손가락이 얇아야 되는데 저거 하려면.
우와. 야, 야, 이거 진짜. <laughs> 손가락 얇아서 조잡스러운데.
그러니까 너무 작아서.
야.
준이 형 손 큰데 손가락 크고.
토하고 싶어.
근데 이게 설명서가 그냥 진짜 설명서가 없네.
설명서 없는 거야 진짜로?
설명서가
아, 진짜 욕을 제일 많이 먹네.
아, 진짜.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다르니까 어떤 건
뒤에서 피나.
아니, 선물을 사다 줬는데도 욕을 먹네.
아, 이거 이제 소비자로서의 불만이죠. 네, 소비자로서 불만.
어깨에 기운이 없어졌어 지금.
근데 주선이 형은 뭐 하도 욕을 많이 들어가지고 아무렇지도 않아.
이거 보고 땀 날라 그래.
아, 난 벌써 났어.
야. 근데 이 박스랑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 똑같이 하는데.
아, 근데 겉은 할 수 있어도 속은 힘들 텐데.
근데 진짜 요만해.
진짜 어렵다 이거.
콩알만해. 진짜 이거는 막 내 눈도 잘 안 보이지 않고 설명서도 없어.
야, 저거 준이 형 스타일 아닌데, 준이 형 저런 거.
와. 야, 이거는.
뭐야? 바로 여기서? 뭐야?
이거는?
네 번째 문제입니다. 박스에 사진이 잘 안 보이자 박준형의 행동은 1번 주머니에서 돋보기를 꺼낸다. 2번 눈이 아프다며 선글라스를 벗고 눈알 체조를 한다. 3번 디자인 전공한 남자라며 마음대로 조립하기 시작한다. 4번 나 이제 50살이야 라며 설명서를 집어던지고 분노한다. 박준형 씨는 금액을 베팅해주세요.
이만큼을 적으셨습니다. 좋습니다.
We are K-pop Mnet.